대구시가 가칭 이건희 미술관 대구 유치추진위원회 구성을 통해 이건희 미술관 유치에 본격 나섰습니다. 고 이건희 삼성그룹 회장이 기증한 미술 작품들로 구성된 이건희 컬렉션을 전시하게 될 이건희 미술관은 이미 각 지자체 간 유치 경쟁이 뜨겁게 달아오른 상황. 대구보다 앞서 부산이 유치 선언을 했고 삼성전자 본사와 이 회장의 묘소가 있는 수원시, 그리고 광주, 대전, 세종, 진주시 등 각 지자체들이 앞다퉈 유치에 나섰습니다. 대구시는 삼성그룹 창업주 고 이병철 회장이 1938년 중구 인교동에 삼성그룹의 모태인 삼성상회를 창업했고 4년 뒤 고 이건희 회장이 태어나는 등 대구와 삼성가의 뿌리 깊은 인연을 내세우고 있습니다. 또 이인성과 이쾌대 등을 배출한 한국 근대미술의 발상지며 비수도권 최대 문화예술도시인 대구에 이건희 미술관이 들어섬으로써 수도권에 집중된 문화 분야의 균형 발전도 이룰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. 시는 근대미술 거장들의 작품 비중이 높은 이건희 미술관이 대구에 들어서면 대구미술관, 간송미술관과 함께 고전, 근대, 현대를 잇는 문화관광 명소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이와 함께 전국 어디서나 2시간 이내에 접근이 가능할 정도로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하는 대구가 미술관의 최적지임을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. BTV 뉴스 우성문입니다.